국민의힘은 뭔가 착각한 것 같습니다. 마치 민주당이 뭐라도 있어 특검을 회피하는 줄 알고 앞장서 통일교 특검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심으로는 민주당이 특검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한 모양입니다. 하여 말씀드립니다. 통일교에 대한 특검 합시다. 함께.
최근 국민의힘과 국힘 이중대 개혁신당이 통일교 특검으로 민주당을 거세게 몰아붙이는 가운데 민주당이 전격적으로 통일교 특검을 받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그간 통일교 특검에 절대 반대하던 민주당의 스탠스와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인데, 안 그래도 현재까지 밝혀진 통일교 의혹을 보면 국힘 정치인들이 수두룩 빽빽이지만 특히 특검을 대법원과 법원 행정처에서 추천하는 웃기지도 않은 내용을 담고 있는지라 더더욱 이번 민주당의 입장선회는 의미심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민주당에서는 전제 조건으로 여야 예외 없이 수사 포함이라고 단서를 달긴 했습니다. 그러나 미리 말씀드리자면 민주당의 노림수는 단순히 이것만이 아니며 지난 주말 동안 민주당이 상당히 머리를 쓴 것 같습니다. 마침 민주당의 발표와 비슷한 시각 정보지에 흥미로운 찌라시까지 돌았는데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특검 최종 임명권자는 대통령인 만큼 국힘과 개혁신당 픽은 소거할 수 있다. 둘째, 이게 가장 핵심인데 이대로 가면 특검 추천을 조희대 법원이 하게 되기에 논의의 주체로 민주당이 들어가야만 균형을 맞출 수 있다. 셋째, 청와대 이전 및 현재 통일교 수사 상황을 보건대 충분히 통일교 특검을 민주진영에 불리하지 않게 하거나 오히려 국민의힘의 자충수로 만들어버릴 상황적 여유가 있다. 추가로 이는 제 사견이지만 이처럼 민주당이 대응하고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이 애초 자신들이 주장했던 매우 편파적인 특검을 관철하지 못해 어거지를 부린다면 통일교 특검 출범을 방해하는 세력은 민주당이 아니라 국힘과 개혁신당이 됩니다. 즉 한마디로 무조건 이기는 카드, 적어도 밑져야 본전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통일교 특검에 대한 열망이 강한지라 민주당으로서도 계속 특검 반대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이로써 명분을 챙기면서도 실리도 챙기고 특검이 파토가 나도 국힘과 개혁신당의 책임으로 돌릴 판을 깔았습니다. 다만 일부 민주시민분들께선 이렇게 전략을 노출하면 어떡하냐라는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 같은 말단 유튜버까지 이런 정보를 받았을 정도니 여야 인사들은 진작에 이런 정보를 받았을 거고, 어차피 노련한 정치인들이라면 민주당의 노림수를 모를 리 없을 텐데 중요한 건 이 바닥에 우연은 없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민주당으로서는 통일교 특검 이슈가 이러나 저러나 질 수 없는, 아무리 못해도 비기는 싸움이란 걸 대놓고 경고함으로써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에 공을 돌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는 행복회로가 아니라 실제로 민주당이 통일교 특검 논의에 참여하게 되면 위 내용처럼 흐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도 있고, 특히 국힘과 개혁신당의 노림수가 대법원과 법원행정처의 특검 추천이라는 빤히 보이는 수인 만큼 민주당이 논의에 참여해 이를 문제 삼는다면 저들 입장에선 민주당과 합의 또는 어거지 부리다 특검 포기 말고는 선택지가 별로 없습니다. 게다가 현재 조희대 법원에 대한 국민적 신뢰가 바닥인 마당이라 민주당으로서도 더 해볼만 하다는 점도 덧붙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민주당이 역제시한 통일교 특검에 지난 20대 대선 통일교와 국힘의 유착도 포함돼 있다는 겁니다. 이는 오늘 김병기 원내대표가 통일교 특검 수용을 말하며 덧붙인 것인데, 사실상 국힘이 도저히 받을 수 없는 특검 되치기를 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결국 지금까지 나온 모든 정황을 미루어 보건대 민주당은 단순히 여론 때문에 통일교 특검을 덜컥 받은 것이 아니라 물밑에서 꽤 정교하게 작전을 설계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개혁신당 천하람은 뜬금없이 민주당 내에서 통일교 특검을 가지고 친명 친문 간 내분이 있다는 식의 희한한 주장을 하던데, 애초 저들은 어차피 되지도 않을 통일교 특검, 그저 민주당을 갈라치기나 해보자는 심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그건 오늘 아침까지였습니다. 아무튼 끝으로 간만에 국정원 포스를 보여준 김병기 원내대표의 국힘과 개혁신당을 향한 의미심장한 경고 영상으로 공유드리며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의힘은 그동안 통일교, 신천지 등 특정 종교단체와의 종교 유착 의혹을 지속적으로 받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지금까지는 수사가 시작되었으니 엄정하게 처리할 것을 촉구하면서 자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뭔가 착각한 것 같습니다. 마치 민주당이 뭐라도 있어 특검을 회피하는 줄 알고 앞장서 통일교 특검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심으로는 민주당이 특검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한 모양입니다. 민주당의 인내를 회피로 착각한 것 같습니다. 하여 말씀드립니다. 통일교에 대한 특검 합시다. 함께 여야 정치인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 포함해서 특검할 것을 제안합니다. 지난 대선에서의 통일교가 정치에 어떻게 개입했는지도 한번 밝혀봅시다.